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공생애 마지막 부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는 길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지금 여리고를 나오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큰 소리가 들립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소리를 지른 사람은 거지요 맹인이었던 바디매오였습니다. 바디매오, 사실 이것은 이름이 아니에요. 바라고 하는 단어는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뜻을 말하는 것뿐입니다. 이 거지 주위에 있던 사람들, 이 거지의 외치는 소리를 듣고서 거지에게 조용해라, 잠잠해라 이렇게 윽박질렀습니다. 주님이 가시는 길을 네가 막지 말라 이거죠. 니까짓 게 어디서 예수님을 찾느냐, 이러한 뜻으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거지는 개의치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소리질러 주님을 찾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절규에 가까운 부르짖음이 예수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불러오라고 하셨습니다. 거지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일으켜 세우고 예수님이 너를 부른다 가르쳐 주었습니다. 거지가 자신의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내버리고 벌떡 일어나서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거지에게 물었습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선생님, 보기를 원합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즉시로 이 거지의 눈이 뜨게 되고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단 이 이야기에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목을 끄는 것은 이 바디매오의 간절함입니다. 그는 사람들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주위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심지어 이 짧은 본문에 두 번이나 똑같이 예수님을 절규에 가깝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체 무엇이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로 하여금 이토록 절규하게 한 것입니까? 무엇이 그를 이토록 간절하게 하고 사모하게 했을까요? 바로 그의 절망적인 삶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은 그에 대한 정보를 몇 가지 우리들에게 알려주죠. 첫째, 그는 맹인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두 번째, 그는 거지였고, 셋째, 그는 그저 길가에 앉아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요, 맹인이요 거지요 길거리에서 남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자신의 처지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맹인이었습니다. 그는 늘 캄캄한 인생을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언제나 어둠 속에 사는 사람이었어요. 볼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거지였으므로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말 그대로 바닥 인생이었어요. 땅바닥에 머리를 조아리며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도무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 누군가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아픈 곳이 있으면 고쳐주고 귀신이 들린 사람이 있으면 귀신도 쫓아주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자기와 똑같은 맹인들에게 행한 일들도 들었을 것입니다. 벳새다에 있는 맹인들, 그에게는 눈에다가 침을 뱉어서 안수하고 고쳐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는 땅에 침을 뱉어서 그것을 진흙을 이겨서 눈에다가 발라주시고 실로암 가서 씻으라 하시면서 그 맹인을 고쳐주셨다는 이야기도 아마 이 맹인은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그의 마음속에 와 닿았을 때 그것은 믿음이 되었을 거예요. 나도 그분만 만날 수 있다면 혹 나의 이 눈이 뜨게 될 수 있지는 않을까? 그분을 만나면 내 인생이 새로워지는 것은 아닐까? 나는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그가 지금 자신의 동네를 지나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웅성웅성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기 예수님이야, 예수님이야. 지금 예수님이 자신의 앞에 지나가고 계시는 거죠. 주저할 겨를도 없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여러분, 이러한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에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이 고백 속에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철저한 인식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나에게는 소망이 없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나는 절망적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나는 주님의 도움을 바라는 존재, 당신이 아니면 도무지 살 수 없다고 하는 그 간절함이 이 짧은 문장에는 담겨져 있는 것이죠. 자존심 이런 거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었고 애통하는 사람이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런 사람을 주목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므로 이런 간절한 마음을 가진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새벽마다 의도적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간절해서가 아니라 간절해야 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그렇게 입 밖에 내는 거예요. 아버지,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것이 기도의 본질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라는 것, 그분만이 나의 구원자시라는 것, 그분이 도와주셔야 내가 오늘 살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기도의 본질인 것입니다. 당시 바디매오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간절하게 외치는 바디매오에게 윽박질렀어요. 조용히 해, 입 다물어. 그런데 그러한 비난에도 불구하고 이 거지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위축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여러분, 천국은요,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마태복음 11장 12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침노하는 자, 내가 그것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전투적으로 쟁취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그 천국은 주어지는 것입니다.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이 거지, 맹인 바디매오에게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알았기 때문에요. 나는 거지요, 나는 맹인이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간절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그 중에 또 많은 사람이 자신의 그러한 처지를 몰라요. 자신이 맹인이라는 것을 모르고, 자신이 거지라는 것을 몰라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몰라요. 도움이 필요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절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그냥 다니는 사람이 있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 둘은 눈에 보여요. 그 둘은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정말 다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영혼의 상태는 사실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여요. 왜냐하면 믿음은 행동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게 기도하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간절하게 예배하는 사람과 반대로 그렇지 않게 예배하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에도 타인의 그러한 태도가, 그러한 믿음이 보일 텐데 저에게도 그러한 사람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저의 눈에 보일 텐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을 보지 못하겠습니까? 지금 바디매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외침 속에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보셨던 거예요. 그가 뭐라고 외쳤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외쳤죠. 이것은요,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하고 있었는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는 예수님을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로서 정확하게 보면서 그분을 사모하고 있는 것이에요. 비록 육신의 눈은 감겼을지 몰라도 그의 영혼의 눈은 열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지혜와 세상적인 지혜는 다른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 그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문벌 좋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학식을 겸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방 사람들, 개돼지 취급받았던 이러한 가나안 여인들, 맹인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되어졌던 것이에요. 영적 지혜는 세상의 지혜와 다른 것입니다. 학교를 근처에도 가보지 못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고 천국의 지혜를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안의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것을, 나의 인생을 구원하실 그 유일한 구원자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그분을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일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인 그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막아도 상관없는 것입니다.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끝까지 매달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요.
절대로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아요. 이분이 메시아다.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분이 나의 눈을 뜨게 하시는 분이시다. 나의 구원자시다. 나의 인생을 바꿔줄 유일한 분이시다. 그 믿음이 그를 포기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을 이렇게 볼 때 가끔씩 잘 믿다가 중도에 멈추는 사람들을 봐요. 왜 멈출까요? 이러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신이 누군가에 대한 인식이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예수님께서 참 나의 구원자시라고 하는 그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는 중도에 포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죄인을 알고, 죄인이라는 여러분 자신을 알고 구원자가 되시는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아세요. 그 믿음으로 끝까지 붙들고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드리고 싶은 얘기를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자기가 맹인이요 거지임을 아는 사람은 간절해요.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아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 간절함, 그 믿음을 보시고 지금 가던 걸음을 멈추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그를 불러라. 예수님은요, 믿음으로 나아오는 자를 외면하지 않는 분이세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바디매오가 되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래요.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이 부르시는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부르라. 그 음성을 여러분들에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소름이 돋는 감사하는 일이 아닙니까? 평생 누구에게 아무런 관심도 한번 받아보지 못했던 이 거짓 맹인, 언제나 사람들의 외면과 냉대를 받았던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 자체로서 그 상한 마음이 다 치유가 됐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간절함을 갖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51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 거지 맹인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우리가 이 본문 말씀만 봤기 때문에 독특성을 잘 모르는데, 사실 예수님 다른 맹인들도 많이 고치셨잖아요. 그런데 다른 맹인을 고칠 때는 이런 질문을 하신 적이 없어요. 유독 오늘 본문에서만 예수님은 바디매오에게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거는 의도 있으신, 일부러 하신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는데요, 바로 앞에 말씀을 보면, 바로 위에 말씀들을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특별히 야고보와 요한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똑같이 물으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고 대답했느냐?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는 그날에 나를 우의정 삼아주시고 쟤를 좌의정 삼아주세요. 하나님이 왕이 되시면 우리를 한자리 하게 해주세요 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그토록 오래 함께 했는데 그토록 많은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를 잘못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욕심쟁이에요. 땅에 있는 것을 소유하는 데만, 그것을 누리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곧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성전 예루살렘으로 지금 들어가고 계시는데 그때조차 제자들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계세요. 그래서 주님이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너희가 나와 같이 십자가 질 수 있겠는지 난 참 그게 의문이고 염려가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만 저런 마음을 품었던 게 아니에요. 사실 나머지 10 제자들도 똑같았어요. 41절, 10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왜 10 제자가 화를 냈습니까? 똑같은 마음이거든요. 나도 좌의정 우의정 하고 싶거든요. 나도 한자리 하고 싶거든요. 나도 욕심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어려우셨을까요? 그토록 같이 다녔는데 아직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시는지를 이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있은 직후에 제자들과 함께 여리고를 나오고 있는데 멀리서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직도 제자들은 나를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데 저 맹인 거지가 나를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메시아라고 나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제자들에게 물었던 똑같은 질문을 이 거지 맹인 바디매오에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바디매오가 대답을 했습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나의 육적인 눈을 뜨기를 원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것은 죽인적인 표현이죠. 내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나라 보기를 원한다고 하는 영적인 기도인 것입니다. 영의 눈을 뜨고 싶은 고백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의 바람과 이 바디매오의 바람이 얼마나 다릅니까? 제자들은 고작 좌희정 우희정 이 땅에서의 잘 먹고 잘 사는데 관심을 오직 육의 기도를 하는데 그쳤지만, 이 바디매오는 맹인이었지만 보기를 원하나이다, 영적인 기도를 하나님 앞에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제자는 자신의 성공과 출세를 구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아는 맹인은 눈뜨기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기도를 통하여 나는 어떤 신앙인인지를 돌아볼 수 있겠죠. 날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하는 것입니까? 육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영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주님 더욱 보기를 원합니다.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영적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세요. 지금 누가 제자이고 누가 맹인입니까? 여러분, 누가 맹인이에요? 예수님과 그토록 오랫동안 함께했던 제자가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있으니 그가 맹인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맹인이 아닐까요? 5년 예수님 믿고 10년 예수님 믿고 수십 년 예수님 믿었는데 남들은 나를 집사님이라고 부르고 권사님이라고 부르고 장로님이라고 부르고 목사님이라고 부르는데 여전히 내가 땅의 것만 구하고 있다면 그는 맹인이요 거지인 것입니다. 뭐 거지가 다른 게 거지입니까? 나의 것 나누지 못하고 움켜쥐려고 하는 사람들, 맨날 달라고 하는 사람들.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맹인이 있을 수가 있고 교회 안에서도 거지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맹인이 아니고 나는 거지가 아닙니까? 나는 도대체 무엇을 구하고 있는 사람입니까? 세상의 성공과 출세, 이 땅에서의 만족, 그것만을 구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야 하고 예수님을 다시 불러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르는 제자 되지 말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아는 맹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맹인이 뭡니까? 눈이 감겨진 사람 아니에요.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아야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기도하라는 소리예요. 기도하라는 소리예요. 우리는 제자인데 참 너무 눈을 감지 않아요. 우리는 제자인데 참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그 세계를 볼 수 없고 자꾸만 이상한 땅의 것만 놓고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매주 이야기하는 것처럼 얕은 물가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거예요. 얕은 물가에서 깊은 데로 들어가지 못하고 깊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다음으로 48절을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이 맹인 거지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은 것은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한 사람도 아니라 많은 사람이라고 한 것에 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들은요, 다 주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던 사람이에요. 주님을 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주님이 가시는 길에 방해가 될까봐 이 바디매오로 하여금 잠잠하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그를 제지한 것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들의 그러한 행동이 한 영혼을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고 있다는 것. 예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 행동이 누군가의 신앙에 훼방을 할 수 있는 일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을 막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타인의 신앙의 훼방꾼, 방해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5장 말씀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죠. 한 중풍병자를 고치기 위해서 친구들이 그 사람을 들것에 들고 예수님께로 나아가죠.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주님이 계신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죠. 누가복음 5장 19절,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여러분, 주님께 우리가 나아가려고 그럴 때 장애물을 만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런데 특별히 그 장애물이 사람인 경우가 있어요. 이상하죠? 교회 안에서 똑같이 한 예수님을 믿고 똑같이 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서로가 서로에게 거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방해물이 되는 거예요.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나는 누군가에게 신앙의 훼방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하고 언제나 조심해야 합니다. 가끔씩 주변을 돌아봐야 돼요. 누군가 급히 주님께 달려가는데 내가 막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걸 깨달았다면 비켜줘야죠. 빨리 주님께 먼저 가라고 양보할 수 있어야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믿음이 강한 사람이 무언가 비켜주어야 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 간에 서로 조심하세요. 서로를 위하여 내가 무언가를 해줄 수 있을까? 내가 무언가 고치는 것이 되지 않을까? 언제나 나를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8장 9절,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조심하라. 로마서 14장 21절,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동료들에게 장애물이 되지 않는 우리 새생명 베다니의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상처 잘 받는 사람들에게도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위 환경, 사람들 보지 말고 오직 주님만 보세요. 오늘 바디매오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옆에서 꾸짖고 뭐라고 막 이상한 소리 했지만 개의치 않았어요. 오히려 위축되지도 않고 더 크게 주님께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장애물을 극복한 거예요. 누가복음 5장에 있던 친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이 있는 곳에 바로 못 들어가니까 들것에 친구를 들어가지고 집 옆에 있는 계단을 따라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 뜯고 달려 내려보내잖아요. 안 되면 길을 찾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어떻든 어떻게 생각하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삭개오도 그랬잖아요. 키가 작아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 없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 본 거 아니에요. 지혜롭게 장애물을 피했잖아요. 주님이 그걸 알았죠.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여러분, 사람의 방해도 문제인데 너무 쉽게 상처받는 것도 문제예요. 지상교회는 천국이 아니에요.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미완성의 공동체일 뿐이에요. 교회는 여전히 죄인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란 말이죠. 그러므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봉사하면서 주의 일을 함께 할 때 거기에서 나도 모르게 상처 주고 나도 모르게 상처를 그래서 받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결코 그것 때문에 믿음의 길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타인의 믿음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반대로 주변 사람들 때문에, 주변 환경 때문에 쉽게 상처를 입지 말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담임 목사로서 저의 바람은 하나예요.
우리 교회 모든 성도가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모두 다 예수님 잘 믿고 점점 성숙하여지다가 마지막 날에 다 천국 가는 거, 그게 유일한 저의 소망이에요. 가짜 제자 되지 마시고 예수님을 올바로 알아볼 수 있는 영의 눈을 뜬 바디매오, 영의 눈을 뜬 맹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눈을 뜨십시오. 그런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세요. 그게 우리 교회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첫째, 자기가 맹인이요 거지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간절해요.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아는 사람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면 그 사람은 끝까지 붙어있는 거죠. 두 번째, 예수님을 모르는 제자는 자신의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 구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맹인은 눈뜨기를 구하는 거예요. 나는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여러분의 신앙을 돌아보세요. 세 번째, 타인의 믿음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스스로 조심하여야 되고 주변 사람 때문에 쉽게 상처받지도 말아야 됩니다. 상처 주지도 않도록, 받지도 않도록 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